안녕하세요 여러분, 초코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형광 메론 액괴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전에 만들었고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가 형광 메론 액괴예요. 어, 원래는 이름을 메로나 액괴로 지으려고 하다가 메로나 액괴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냥 형광 메론 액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얘가 진짜 좋은 점이 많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손에 전혀 안 묻고요. 두 번째, 몰드가 잘 찍혀요. 세 번째, 윤기가 흐르고요. 네 번째, 형광이 핑크핑, 아니, 형광, 형광이 연두연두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 랩이 되고요. 랩은 되게 투명해요. 잠시만요. 랩 보여드릴게요. 랩은 되게 투명하고요. 바닥 풍선도 돼요. 원래는 더 크게 되는데 작게 한, 카메라 때문에 작게 한 거 아시죠? 카메라가 또 너무 큰 건 안 보이실까봐. 진짜 암튼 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출처는 누구 출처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처음에 보고 하는 거는 어, 토이몬스터님의 영상을 보고 만들었고요. 어, 근데 출, 어, 출처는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어, 이, 이 고체 형광펜 액괴 어, 출처 아시는 분들은 대빵에다가 달아주시고요. 대빵이 댓글창인 건 아시죠? 물론 제 채널 인기가 없어서 많이 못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래도 관심 열심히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 진짜 이 액괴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만드는 법 나중에 올려드릴 테니까 어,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 진짜 좋아요. 액괴 만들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만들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네. 어, 재밌게 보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어, 근데 그렇게 돈도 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 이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싫어요 누르기 전에 어, 이 영상이 싫은 이유를 올려주세요. 그러면 그 싫은 이유를 잘 보고 어, 그 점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